이렇게 시공을 해야 창문 선을 완벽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 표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영상에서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옆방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저희가 시공할 창호도를 미리 저희가 그려놓은 상태고요. 여기도 이렇게 줄이 가 있죠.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네, 유리가 이미 도착을 했고요. 이 유리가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칠 밀리미터, 사십칠 밀리미터 유리고요. 지금 요 이만한 사이즈 유리 하나가 한 팔십 킬로그램 조금 넘습니다. 지금은 세 명이서 드는 걸 보고 계신데, 어, 두 명이서 들기도 하고, 이 창들을 올려야 되니까 이제 스카이차가 왔어요. 네, 창들은 저희가 다 내려서, 어, 사장님 먼저 보내드리고, 이게 위층에서는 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이 비계가 놓여져 있잖아요. 이 비계를 창문을 이쪽으로 올린 다음에 거기에서 이렇게 창문을 쉽게 받아서 가지고 올 수 있게 이렇게 발판을 마련하는 작업을 하고요. 이렇게 창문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입구 쪽에 비계를 털고 창문을 내리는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창문이 상하지 않게 가지고 오고요. 이거는 빗물받이가 밑에, 어, 설치가 될 수 있게 해주는 독일말로 쫄방크라고 합니다. 쫄방크. 저희가 창문에서 빗물받이라는 것을 설치해서 창문이 있으면 창문 바깥쪽에 이렇게 턱을 만들어 줌으로써 빗물이 벽에 떨어지지 않고 더 튀어나와서 바깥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쉽게 한옥 처마 생각하시면 돼요. 극단적으로는. 그래서 벽에 치지 않게 도와주는 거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 빗물받이를 설치하기 위한 창문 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문 하부에 부착되는 플라스틱 부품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창문이 평면으로 봤을 때 요렇게 백오십 도 정도 꺾이는 창문이 있어요. 그 부분에 들어가는 코너바입니다. 원형 코너바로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맞출 수 있게, 어, 되어 있는 부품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허리목이라는 거예요. 여기도 표시가 되어 있고 요쪽에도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요렇게 벽체에도 설치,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표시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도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게 허리목이라는 건데 뭐냐면, 자, 건물이 지어질 때 특히 알씨 같은 경우에 철근 콘크리트가 지어질 때 거푸집을 짜놓고, 그러니까 틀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콘크리트를 붓는 거잖아요. 전체를 다 부어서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게 기계로 뽑아놓은 것처럼 건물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완벽하게 똑같을 수가 없어요. 개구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레이저를 띄워놓고 기준선을 건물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다 돌려가면서 완전히 수평을 맞춰요. 그 선을 먹줄로 튀겨놓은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창문 개구부를 뚫어 놓잖아요. 그리고 창문을 설치를 하는데 이 개구부 자체가 건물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가 완전히 맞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창문 자체의 높이를 개구부 높이에 맞춰서 시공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허리목 기준선이 되는 그 선에 맞춰서 창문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물론 시공사가 해주는 일이긴 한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시공사가 먼저 사전 작업을 해주셨고 저희한테 창문 높이가 어떻게 되어야 됩니다를 층별로 다 도면화 시켜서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일을 깔끔하고 잘 하시는 부지런한 시공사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운이 좋게 이런 시공사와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선, 이 허리목 기준선에 맞춰서 이쪽 창 높이와 저쪽 창 높이가 마감이 끝났을 때 완전히 일 밀리미터의 차이도 없게 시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준선입니다. 그래서 이쪽 창과 저 여기 반대쪽, 그리고 다른 창에 이쪽과 저쪽 끝이 있었는데, 자, 그러면 요건 뭐냐? 자, 이쪽하고 요렇게 이어져 있죠. 이거는 다른 창에도 있어요. 보시면 선이 이렇게 쭉 가 있죠. 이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이 허리목은 건물의 이쪽 끝에서 저쪽 끝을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수직으로 보시면 됩니다. 창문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쭉 연달아 있을 때 이 창문의 개구부도 거푸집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유격거리 오차를 감안을 해서 이 완벽하게 레이저로 띄어서 먹줄을 튀겨놓은 이 수직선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창문 끝까지의 길이를 각 층별로 맞추면 완벽하게 창끝이 수직선이 되겠죠. 이렇게 시공을 해야 창문 선을 완벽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먹줄선이 두 종류인 거죠. 수평과 수직을 다 개구부마다 맞췄으니까 완벽하게 수평 수직이 맞는 창문 시공을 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기는 레하우 칠십 밀리미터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피스가 박혀 있다는 거는 이 안에 보강재가 들어가 있다는 뜻이에요. 창문을 실어서 올라가고 <laughs> 부품을 실어서 또 유리를 실어서 올라가고, 네, 열심히 일했습니다.
다 해서 이제 스카이 다시 접고, 네, 요거 보시면 아까 이 기준선에서부터 이 창문 끝을 여-, 이 창문과 위에 창문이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가로 사이즈가. 그래서 이 창문 끝까지 이 길이에 맞춰야 된다라는 거를 저희가 시공 가이드로 다 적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수직이 완벽하게 맞게 되는 거죠. 네, 저희 이사님이 열일하고 계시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기준선에서부터 이 끝까지 어, 육백육십이 떨어져야 된다라고 저희 이사님이 이제 층별로 체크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해야 이 레이저가 허리목에 맞춰서 띄어져 있고, 그거에서 이제 얼마가 내려와야 된다, 창 끝까지 얼마야 된다라는 걸 시공사하고 협의가 다 완료된 상태에서 모든 창이 이 허리목을 기준으로 하부, 그리고 모든 창이 이 수직선을 기준으로 창 끝까지 얼마나 가야 되는지를 다 체크해서 완벽한 시공을, 어, 해드렸습니다. 양쪽에서 요쪽 끝, 요쪽 끝 이렇게 재고 있죠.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아래가 일 층이에요.
일 층은 다 밖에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 층에는 빗물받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얘는 티티로 설계가 됐기 때문에 환기가 가능하죠. 닫혀있는 상태에서. 네. 여기는 사 층.
여기가 코너창이에요.
사 층은 이렇게 코너창이 있어요. 백오십 도 꺾이게 되고, 네, 옆에는 똑같이 창이 있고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소방관 진입창인데 작년 팔월부터 법이 바뀌어서 소방관 진입창도 유리를 좀 바꾸면 삼중 유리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에 전혀 문제가 없도록 다 삼중 유리, 아르곤 가스, 로이 코팅까지 다 완료가 된, 어, 삼중 유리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넓죠? 네, 저희가 이런 식으로 라인들을 다 맞춰서 저희가 시공을, 어, 직접 하고 있고, 하나하나 창문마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용산 서빙고동의 현장, 어, 시공을 한 것을 보여드렸고, 가로선과 세로선 그리고 빗물받이 이 모든 것이 사전에 협의가 완벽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에 가깝게 시공을 해드릴 수 있었거든요. 창호 시공을 앞둔 시공하시는 분들 그리고 건축주님들에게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저희가 창호 컨설팅 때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현장 실측할 때 또 말씀드리는 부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완벽한 창문 계획과 시공이 필요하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창문과 건축에 관한 유익한 영상들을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들 놓치지 마세요. 네, 지금까지 시창모의 한준택이었습니다.